천안시가 오는 이천십삼 년 국제행사로 개최되는 천안국제웰빙식품엑스포의 성공을 기원하는 범시민 다짐대회를 갖고 본격적인 엑스포 준비에 들어갔습니다. 먼저 천안시는 십칠 일 오후 학계와 경제계 등 관련 전문가들로 구성된 웰빙식품엑스포 조직위원회 위원 위촉식을 가졌습니다. 이어 천안시청 봉서홀에서는 성공기원 범시민 다짐대회가 열렸습니다. 이 자리에는 성무용 조직위원장과 농업 관련 단체, 식품 제조업체 관계자, 시민 등 천여 명이 대거 참석해 엑스포 성공을 위해 마음을 모았습니다.
어, 뭐 이천십삼 년 국제 웰빙 식품 엑스포는 우리 천안시가 많은 관심을 갖고, 어, 조직위원회를 통해서 여러 가지 새로운 기획도 하고 또 웰빙 식품에 대한 인식을 널리 하기 위해서, 어, 우리 조직위원회를 통해서 준비를 하나하나 차질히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특히, 어, 이천십삼 년 국제 웰빙 엑스포는 에, 농업 발전, 농업에서 얻어지는 여러 가지 과일이 식품 산업으로 변화되는 큰 역할을 할 것으로 기대해보고 천안이 웰빙 식품의 메카로서, 어, 성장할 수 있는 큰 기틀이 될 것으로 기대를 해보겠습니다.
이날 깜짝 이벤트에서는 자연의 맛, 건강한 미래라는 엑스포 주제어가 걸린 대형 지구본이 펼쳐지는 성공기원 퍼포먼스가 펼쳐져 분위기를 더했습니다. 네, 김장철도 아닌데 배추를 다듬는 손길이 분주합니다. 잘 절여진 배추에 정성 들여 속을 채우니 보기에도 맛있는 김치가 완성됩니다. 유학 온 외국인 학생은 한국의 전통 음식인 김치 만들기가 재미있고 신기하기만 합니다.
I'm uh, really happy to be here. I think uh, kimchi is part of a traditional experience in Korea, and uh, I'm happy that you guys involved us in this experience. And I think the kimchi is fresh and delicious, and I'm happy to be here doing this with my friends and Korean people.
순천향대학교가 올해도 어김없이 어려운 이웃들에게 전달할 김장김치 담그기에 나섰습니다. 올해 담그는 김치는 천포기, 교직원과 학생들 그리고 외국인 교환학생들까지 모두가 팔을 걷어붙였습니다.
순천향대는 해마다 김치를 담가 자취를 하는 재학생과 한부모 가정 등 주변의 이웃들에게 전달해오고 있습니다.
교육은 뭐 배려일 수도 있습니다. 김치가 세계적인 식품으로 한류 열풍과 관련해서 어, 우리 대학에 와 있는 칠백여 명의 유학생들과 더불어서 김치 문화도 소통을 하고 또 우리 이웃에 있는 독거노인이라든가 다문화 가정이라든가 이런 소외계층에 대한 배려 차원에서 김치를 통한 소통과 융합의 문화를 대학이 선도한다는 입장에서 이 행사를 마련했습니다.
지역 대학의 제자 사랑과 더불어 이웃을 보듬는 따뜻한 마음이 쌀쌀한 날씨 속에 훈훈함을 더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 여덟 시 이십 분경 천안시 동남구 신부동 천안지하도 안에서 성환 방향으로 가던 승용차가 중앙선을 넘어 마주오던 일 톤 트럭과 정면 충돌했습니다. 이 사고로 승용차 운전자와 트럭 운전자 등 두 명이 숨지고 한 명이 다쳤습니다. 경찰은 목격자를 상대로 정확한 사고 경위를 조사하고 있습니다. 아이피티비 뉴스 김점식입니다.